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4장, 찬송가 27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26장 1절에서 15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1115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26장 1절부터 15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 주가 말한다. 너는 주의 뜰에 서서 내가 너에게 전하라고 명한 모든 말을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주의 성전에 경배하러 오는 사람에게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일러 주어라. 혹시 그들이 그 말을 듣고서 각자 자신의 악한 길에서 돌아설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한 행실 때문에 그들에게 내리기로 작정한 재앙을 거둘 것이다. 너는 나 주가 한 말을 그들에게 일러 주어라. 너희가 내게 너희에게 준 법에 따라서 순종하여 살지 않으면 내가 거듭하여 보내고 너희에게 서둘러서 보낸 내 종 예언자들의 말을 너희가 듣지 않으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처럼 만들어 버리고 이 도성을 세상 만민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겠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온 백성은 예레미야가 주님의 성전에서 선포한 이 말씀을 다 들었다. 이와 같이 예레미야가 주님의 명대로 모든 백성에게 주님의 모든 말씀을 선포하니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소리를 질렀다. 너는 반드시 죽고 말 것이다. 어찌하여 네가 주님의 이름을 빌려 이 성전이 실로처럼 되고 이 도성이 멸망하여 여기에 아무도 살 수 없게 된다고 예언하느냐? 그러면서 온 백성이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예레미야를 치려고 그 주위로 몰려들었다.
유다의 고관들은 이 소문을 듣고 왕궁에서 주님의 성전으로 올라가 주님의 성전 새 대문 어귀에 앉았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그 고관들과 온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은 사형 선고를 받아야 마땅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귀로 들으신 바와 같이 그는 이 도성이 멸망한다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모든 고관과 온 백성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여러분이 들으신 모든 말씀대로 이 성전과 이 도성이 재앙을 예언하라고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행동과 행실을 바르게 고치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도 여러분에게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거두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손에 잡혀 있으니 여러분이 보시기에 좋으신 대로 옳다고 생각되는 대로 나를 처리하십시오. 그러나 이것만은 분명히 알아두십시오. 여러분이 나를 죽인다면 자신과 이 도성과 이 도성의 주민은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린 죗값을 받을 것이니 이는 이 모든 말씀을 여러분의 귀에 전하도록 나를 보내신 이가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예레미야 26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악한 길에서 돌이켜 참된 예배자가 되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벌써 9월의 첫날 9월 1일입니다. 모두가 기대하며 소망으로 시작했던 2020년이 이제 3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이번 2020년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물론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성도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이 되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결단의 찬양으로 부르는 그 찬양의 가사의 고백처럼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우리들은 일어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힘을 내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 9월의 첫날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새벽을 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또 깨달아지고 또 감사가 넘치게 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는 로마서의 말씀이 끝나고요. 이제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총 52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읽으시는 26장은 예레미야의 후반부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잘 아시다시피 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유다 민족이 죄로 인하여서 가장 패역한 시기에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반역하고 불순종하고, 특별히 유다의 왕들도 이 시기에는 가장 패역한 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특별히 유다 민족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눈물로 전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가 눈물의 선지자라 불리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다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이 예루살렘 성전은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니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심판하거나 멸하지 않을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이 회개의 말씀을, 호소를 귀담아 듣지 않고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아주 처참하게 패망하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나라의 패망을 예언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들을 이 백성들이 곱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국의 배신자라고 하거나 거짓 예언자라고 부르면서 여러 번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온갖 위험과 위협을 당하고 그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시는 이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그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고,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 또 고난의 선지자라고도 불렸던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이 26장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왕이 유다의 왕이 되어서 다스릴 때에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 주가 말한다. 너는 주의 뜰에 서서 내가 너에게 전하라고 명한 모든 말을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주의 성전에 경배하러 오는 사람에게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일러 주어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요시야 왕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여호야김은 악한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36장에 보면 여호야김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결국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가는 그 패망하는 왕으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짧은 이 역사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부모가 믿음이 좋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지라도 그 믿음을 온전히 자녀 세대에게 물려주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각각의 믿음대로 평가하시고 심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인 것이죠. 물론 기도하는 부모님의 기도가 그 자녀를 반드시 변화시킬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자동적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을 지키고 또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자녀들을 위한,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노력과 또 각고의 기도가 우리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적이 좋지 않거나 이 품행이 좋지 않은 아이들의 가정의 부모님들을 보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학교를 보냈으니까, 그리고 학원에 빠지지 않고 보냈으니까 성적도 오르겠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지금 이 자녀가 무슨 고민이 있는지, 어떤 친구를 만나는지, 또 어떤 성적을 갖고 있는지, 무슨 과목이 부족한지 이것들을 충분히 부모가 살피면서 격려해 주고 또 때로는 옳은 길로 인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교회를 가고 있으니 주일학교 나가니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겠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어릴 때 이 자녀들의 믿음은요, 우리 부모가 아주 철저하고 면밀하게 관찰하고 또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함께 상담하고 기도해주는 역할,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님께서 해주셔야 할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가 이 하나님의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 장소와 그 회개의 메시지를 듣는 대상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어디에서 전하고 있습니까? 너는 주의 뜰에 서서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주의 성전에 경배하러 오는 사람에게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일러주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어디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까? 바로 성전 뜰 안에서 전하는 것입니다. 이 회개의 메시지를 듣는 대상이 누굽니까? 그들은 믿지 않는 불신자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것도 1년에 수차례 절기를 지키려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올 정도의 종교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헌금도 하고 제물도 드리고 종교적인 행위를 잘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여전히 이들의 삶이 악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신앙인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삶의 내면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표현으로 말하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직분도 있고 또 교회에서 많은 일들을 맡아서 감당하지만 그 신앙과 삶이 분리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 주일의 삶과 주일 이후의 삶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지금 강력하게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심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고 그들의 삶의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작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3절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선포가 있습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혹시 그들이 그 말을 듣고서 각자 자신의 악한 길에서 돌아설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한 행실 때문에 그들에게 내리기로 작정한 재앙을 거둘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도는 심판이나 재앙에 있지 않습니다. 그분의 목적과 의도는 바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돌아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혹시라고 하는 단어를 저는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하시죠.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패한 마음을 가졌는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할 마음이 없는지, 선을 행할 능력이 없는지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정말 그 작은 1%의 가능성일지라도 우리가 돌이킬 수만 있다면, 우리가 회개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그 1%의 가능성 때문에라도 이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혹시 돌이킬 수 있을지 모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그분의 자녀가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들, 고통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목적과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저주하시거나 심판하시거나 망하게 하지 않으시는 것이 그분의 뜻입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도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이 코로나 상황 자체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은요, 이것보다 훨씬 엄중하고 또 절망스럽고 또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는 여전히 돌이킬 기회가 있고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인과 경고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돌이킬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태도와 신앙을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스탑 사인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무조건 멈춰야 합니다. 마치 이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전에, 우리에게 저주와 재앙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돌이키시라고 말씀하시는 스탑 사인과도 같습니다. 잠시 멈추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을, 그리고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절부터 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나 주가 한 말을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 주어라. 너희가 내게 너희에게 준 법에 따라서 순종하여 살지 않으면, 내가 거듭하여 보내고 너희에게 서둘러서 보낸 내 종 예언자들의 말을 너희가 듣지 않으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처럼 만들어 버리고 이 도성을 세상 만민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겠다. 여러분, 이 실로는 이미 이스라엘의 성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 패망하여 멸망한 그것을 유다 민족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신다고 하는 것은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이태원의 술집이 아니라 바로 이 도성, 하나님의 발등상이 되시는 예루살렘 성전을 치시고 그것으로 하여금 저주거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먼저, 믿는 자가 먼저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레미야의 심판의 선포를 들었던 제사장과 다른 예언자들과 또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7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온 백성은 예레미야가 주님의 성전에서 선포한 이 말씀을 다 들었다. 이와 같이 예레미야가 주님의 명대로 모든 백성에게 주님의 모든 말씀을 선포하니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소리를 질렀다. 너는 반드시 죽고 말 것이다. 어찌하여 네가 주님의 이름을 빌려 이 성전이 실로처럼 되고 이 도성이 멸망하여 여기에 아무도 살 수 없게 된다고 예언하느냐? 그러면서 온 백성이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예레미야를 치려고 그 주위로 몰려들었다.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과 패망을 예언하는 그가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예레미야를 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고 위태하게 하는 자로서 여기고 그를 죽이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한다고 소리치며 주장했습니다. 당시 예레미야를 제외했던 많은 그 선지자들, 예언자들은 이 유다 백성에게 잘못된 거짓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평안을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을 전할 때가 있고 회개의 말씀을 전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부분의 예언자들은 이런 평안의 메시지만을 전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하실 것입니다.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반은 맞고 그러나 반은 틀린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이 선택된 백성이고 예배도 빠짐없이 잘 드렸고 제물도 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축복해 주실 것이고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종교적이고 형식적이었던 예배 생활, 제물을 드렸으니 잘 될 것이다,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12절 13절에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모든 고관과 온 백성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여러분이 들으신 모든 말씀대로 이 성전과 이 도성의 재앙을 예언하라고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행동과 행실을 바르게 고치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도 여러분에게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거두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재앙을 거두는 것이 목적입니다. 평안을 주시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전제 조건이 있죠. 우리의 행실과 행동을 바르게 고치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삶의 길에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재앙은 거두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실제로 요나 선지자를 통하여서 니느웨 심판을 선포하셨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금식을 선포하고 주님께 돌아오자 그 심판을 거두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결정하신 바를 우리의 회개 여부에 맞게 뜻을 돌이키시기도 하고 바꾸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벌하기로 작정하셨지만 그 사랑하는 자녀가 눈물로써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면 더 많은 눈물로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눈물의 선지자가 외치는 예레미야의 선포를 우리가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멈추는 이 스탑 사인에 경고로 주시는 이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셔야 할 것입니다. 말씀에 부딪혀 오는 것이 있다면, 내가 지금 불순종하고 있는 그것이 있다면, 바르지 못한 삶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돌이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은 온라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기에는 더욱더 신앙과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을 잘 세워가야 합니다. 대면이냐 비대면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느 곳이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고의 사랑과 최고의 존경을 담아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드려지는 예배의 태도와 나 홀로 드려지는 예배의 태도가 다르다면 결국 우리는 유다 백성들처럼 외식하는 신앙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제물도 드리지만 하나님은 그의 삶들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은 어떤 모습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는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에 회개할 마음을 부어주시고 회개할 지점을 보여주신다면 이 시간, 바로 오늘 이 아침이 회개하고 돌이킬 시간인 것입니다. 나의 죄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와 우리 민족과 교회와 나라의 죄를 붙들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 땅 대한민국이 동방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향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회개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레미야 선지자의 선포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경고하시며 또 우리 가운데 회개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게 하셨다는 것은 여전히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돌이킬 시간이 있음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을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와 이 나라와 민족과 한국 교회의 죄를 우리가 뒤집어쓰며 중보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행한 것은 죄뿐이니 우리를 모두 주의 자비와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하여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또 투병으로 인하여 수술로 인하여 항암 치료 후 회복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특별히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치료하시고 하나님 일어날 수 있도록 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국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 세상에 지탄을 받는 교회들이 아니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더 낮은 자리에서 섬길 수 있으며 사랑으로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귀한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모든 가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발견하여 복음의 진보를 나타내는 귀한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코칭넷 목사님들, DPA 목사님들, 협력하시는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이 시기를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교역자들을 비롯하여서 우리 장로님들, 직분자들, 또 구역장님들, 권사님들, 교사들이 이 맡은 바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권사 임직식이 미루어지고 있는데 하나님 임직 받으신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한 분 한 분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특별히 맡은 자리에서 기도하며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에 이 새벽에 각 가정에서 주의 성령께서 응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